네, 안녕하십니까. 평택촌놈 주식티비 오늘도 테마주 적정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정주가는 평택촌놈 사이트 들어오시면 지금 무료로 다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평택촌놈 검색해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오른쪽 밑에 보면 구독 버튼이라고 있는데 구독해주시면 이 새로운 영상들이 업로드 될 때마다 알람이 가도록 어, 되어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그러니까 구독해 주시고요. 뭐 특허증은 어, 그동안 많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바로 이제 적정 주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장 시작하자마자 사물인터넷 테마가 어, 지금 상승률 상위권에 있습니다. 팔오육일에서 어, 테마 입체 분석 화면인데 여기서 전일 대비 상승률 눌렀더니 일단 위즈코프라는 종목이 어, 거래량이 폭발을 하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 영향에 다른 테마주는 어, 지지부진하지만 위즈코프 때문에 사물인터넷 테마가 상승률 상위에 있고, 어, 시스템 통합 에스아이 테마 이것도 역시나 위즈코프가 지금 있죠. 그러면은 위즈코프 적정 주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위즈코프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이 아, 천사백오십 원대입니다. 그러면 이제 적정 주가 위즈코프 소개를 해보면 이 종목은 이천백 원, 네, 지금 저평가되어 있죠. 지금 탄력이 상당히 좋네요. 아마도 상한가 갈 확률도 상당히 좋고, 근데 특이점은 일단 키움, 이베스트, 미래대우 이렇게 개인 투자자들이 선호하는 종-, 증권사가 거래 상위권에 있다는 거는 뭔가 재료가 나왔을 가능성이 큽니다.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재료가 나왔는지. 위즈코프라는 종목 왜 상승을 하는지 검색을 해보니까 현재까지는 특별히 나온 건 없어요. 현재까지 나온 건 없고, 그럼 이제 잠시 후에 왜 이렇게 종목이 상승했는지 아마도 뉴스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나오도록 하겠죠. 네, 조금 더 기다려 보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이 위즈코프 같은 경우는 지금 유비쿼터스에도 테마가 포함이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알에프아이디에도 있고, 에스아이에도 있고, 사물인터넷에도 있고. 근데 지난 시간에 말씀드렸다시피 테마 안에서 종목 하나나 두 개가 치고 나갈 때는 그 테마는 테마주로서, 어, 일단 의미는 크지 않다. 어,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위즈코프가 속한 유비쿼터스라든지 알에프아이디 시스템, 에스아이 사물인터넷 이 안에 있는 다른 테마주들을 어 이것 봐라, 이 테마가 좋네 라고 하면서 접근을 하는 거는, 어, 조금 좀 무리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장 초반이기 때문에 현재 시간이 지금 아홉 시 육 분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반도체 테마. 자, 볼게요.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도 <clears throat> 다물 멀티미디어가 지금 강하게 상승세를 보이고 있죠. 그리고 아이엔씨아이에이 지금 소폭이지만 상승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 중에서 이제 치고 나오는 종목들이 한 두 개나 세 개 정도까지 는다 라고 하면 이 반도체 팹리스 테마는 어느 정도 테마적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 어, 뭐 자전거라든지 태양광이라든지 이제 이런 테마들은 현재까지는 크게 의미는 없다. 네. 그러면 아까 이제 사물인터넷 테마 살펴봤으니까 다른 종목들도 한번 적정 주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엔텔스는 적정 주가가 얼마일까요? 코스닥 소프트웨어에 속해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적정 주가 만 사백 원, 현재가가 만 이천팔백 원, 네, 소폭 고평가 되어 있고요. 유비쿼스 홀딩스, 네, 이름에 홀딩스라는 말이 들어가면은 뭐다? 지주회사다. 대부분이 지주회사다. 지주회사라는 말은 아마도 이거는 이제 유비쿼스라고 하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일단 뭐 이 종목도 적정 주가 대비해서는 좀 저평가되어 있고, 유비쿼스가 있고, 유비쿼스가 아마 분할을 해서 지주회사와 사업회사로 분리가 됐을 겁니다. 유비쿼스 홀딩스도 지금 저평가되어 있고요. 지주회사들은 상당수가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 한컴 엠디에스. 한컴 엠디에스도 코스닥 소프트웨어 종목이죠. 어, embedded 시스템 개발. 네, 간단하게 회사 설명은 이 에이치티에스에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한컴 엠디에스도 적정 주가 만 구천오백 원, 현재 가격 만 구천 원. 네, 거의 비슷하죠. 사물인터넷 테마 이 정도 알아봤고요. 지금 위즈코프 거의 뭐 상한가를 향해서 매우 맹렬하게, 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뉴스에도 지금 이상급등이라고 나오잖아요. 이렇게 특별한 이유가 없는, 이유가 없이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중에 이유가 밝혀져서 어떤 합병이라든지 아니면은 무상증자라든지 뭐 이런 쪽으로 이슈가 나오면 매우 크게 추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어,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그럼 어제도 살펴봤지만 한번 이 테마주들 만약에, 어, 매수를 한다면, 가정을 해서, 어, 매수를 한다면 언제 접근하면 좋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거는 그냥 순전히 저의, 어, 기준이고요. 포스코 아이씨티 같은 경우 이 차트로만 놓고 봤을 때는 대략적으로 이제 이 정도 가격대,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장대 음봉이 나오고, 그러니까 여기서 일 차 장대 음봉이 나왔죠. 그리고 다시 반등을 했어요. 그리고 다시 요 반등한 만큼의 조정이 또 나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지지부진한데 대략적인 이제 요 정도 육천오백 원 전후 가격대면은, 어, 단기적으로는 접근할 수 있다. 어, 그리고 위즈코프 같은 경우 이미 너무 상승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이 종목은 넘어가도록 하겠고, 상지카일룸이라는 이 종목은, 어, 정확하게 이제 무슨 회사인지는 잘은 알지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알지 못하는 회사를 접근을 웬만하면 하지 말고, 만약에 접근을 한다 라고 하면, 어, 일단 이십일 선 밑에, 그리고 백이십일 선과 육십일 선을 다 깨고 내려왔어요. 이 말은 차트상으로 봤을 때는 수급이 지금 무너졌다라는 그런, 그러니까 관심도가 그만큼 떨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육십일 선을 지지하고 백이십일 선을 다시 돌파를 할 것인지 여부를 보면서 결정을 하는 게 맞겠다. 그 다음에 이제 한컴시큐어 같은 경우는 현재 가격대, 어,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왜냐하면 육십일 선하고 백이십일 선이 지금 만나고 있어요. 만나고 있다라는 말은 단기적으로도 횡보를 하고 있지만 중기적으로도 지금 흘러내리면서 어느 정도 심리적으로 조정을 받을 만큼 받았다. 어, 개인적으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한 삼천이백 원? 지금 가격대? 지금 가격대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어, 순전히 저의 의견이고요. 네. 포스링크 이 종목은, 음, 충분히 조정을 더 받아야 돼요. 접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이렇게 일단 유비쿼터스, 아, 위즈코프 종목을 포함해서, 어, 사물인터넷, 아니, 일단 뭐 유비쿼터스 테마 알아봤는데 사물인터넷 테마도 한번 살펴보죠. 엔텔스, 엔텔스도 아, 아랫꼬리하고 윗꼬리가 지금 상당히 많이 달려 있잖아요. 이 말은 이 종목에 여러 이제 그 의도를 가진, 어, 수급이 유입이 됐다라는 걸로 해석을 하면 됩니다. 그 말은 위든 아래든 한 번은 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아랫꼬리나 윗꼬리가 이렇게 달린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는 접근을 함에 있어서 좀 작은 금액으로 접근을 해보자. 어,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어, 갭으로 이렇게 지금 상승을 해서 지금 음봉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어제의 저점 정도 만 이천오백 원 정도가, 어, 지지가 되면 한 번은 음, 단기로 좀 보자.
유비쿼터스, 유비쿼스 홀딩스 같은 경우는 어, 유비쿼스라는 그 회사를 같이 봐야 됩니다. 지주회사는 항상 사업회사를 같이 봐야 돼요. 왜냐면은 지주회사가 돈을 번다는 거는 사업회사가 돈을 잘 번다라는 거죠. 유비쿼스 종목 지금 상당히 차트 좋죠. 그러면은 반면 유비쿼스 홀딩스 한번 보겠습니다. 사업회사가 이렇게 쭉 올라갔잖아요. 쭉 상승을 하는데 어, 사업회사가 다 이렇게 상승을 했어요. 그런데도 지주회사가 오히려 흘러내렸죠. 이 말은 사업회사가 만약에 조금만 주가가 안 좋게 되면은 지주회사는 탄력을 잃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사업회사의 탄력을 보면서 이 유비쿼스 홀딩스의 수급이 같이 유입이 되는지를 좀 봐야 돼요. 두 종목을 같이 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한컴 엠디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도 차트상으로는 육십일선하고 이십일선을 지금 지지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육십일선 정도, 대략 한 만 팔천팔백 원 전후 가격대에서 일 차적으로 단기로 한번 들어가 볼 만하다. 그리고 백이십일선 만 팔천오백 원 정도에서 이 차, 네, 일 차하고 이 차, 어, 들어가 보고 평균가 대비해서는, 어, 무조건 한 십 퍼센트 정도가 넘어가기 전에는 손절을 해주자. 네. 그냥 개인적인 의견이었습니다. 이 차트상으로만 본, 물론 종목을 분석을 함에 있어서 적정 주가도 중요하지만 차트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이제 지지가 되는지, 그리고 뉴스는 뭐가 있고 이 사업회사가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는지 등등을 같이 봐야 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단순히 차트상으로만 봤을 때 그냥 이렇게 한번 대응을 해볼 만하다라는, 어, 저의 그냥 의견이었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오늘 방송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